안녕하세요. 영천할매입니다. 아, 여기가 어디냐면요, 고구마 캐낸 자리거든요. 고구마 캐낸 자리를 왜 왔냐면, 고구마 캐고 난 뒤에 요 밭고랑을 대충 좀 따듬었어요. 여기다가 어, 퇴비를 넣고 또 복합비료를 좀 뿌리고, 그리고 이렇게 좀 대충 따듬었거든요. 그래도 제법 예쁘죠? 이걸 왜 따듬었냐면, 여기다가 이제 요거는 씨앗인데, 이게 봄동 씨앗이에요. 봄동이라고도 하고 겨울초라고도 하고 경상도에서는 신한아빠라 하거든요. 요 봄동 씨앗을 여기다 좀 뿌려 놓으면 내년 봄 되면은 아주 맛있는 나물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요 씨를 좀 고구마 오늘 캐고, 고구마 캐고 난 그 자리에 요 씨앗을 좀 뿌려 놓으려고요. 그러면은 음, 내년 봄에 김장 떨어지고 나서 요거 뽑아가 부추하고 섞어서 김치 담아놔도 맛있고, 또 삶아서 나물 무쳐 먹어도 맛있고, 또 보드라울 때 뽑아서 겉절이 해도 맛있고, 봄나물 아주 최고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씨앗을 좀 뿌려주려고요. 이렇게 밭을 따듬었거든요. 자, 골을 좀 파줍니다. 이렇게 이제 골을 파줬고요. 씨앗을 이제 좀 뿌려줄게요. 그냥 술술술술 흩어놓으면 돼요. 자, 이제 씨앗을 다 뿌려줬고요. 이제 이렇게 생긴 걸로 이거를 이제 이렇게 흙을 끌어서 덮어줍니다. 씨앗을 뿌려놨으니까 이제 덮어줘야 되겠죠?
자, 봄동 씨앗 심기 이제 끝! 맛있는 나물을 먹기 위해서 조금 수고했습니다. 아, 그것도 일이라고 조금 힘드네. 씨앗을 이렇게 뿌려놨으니까 이제 비 좀 오면 싹이 잘 올라올 거예요. 이 봄동은 어, 이렇게 가을에 심어 놓으면요, 겨울을 견디고 봄 되면 새싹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겨울초예요. 겨울에도 살아남는다고. 그래서 봄 초봄에 좀 쌀쌀해도 얘는 올라오거든요. 지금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음, 가을 내로 싹이 좀 자라날 거예요. 싹이 좀 자라나면 그게 그대로 겨울에 유지가 돼요. 겨울 동안 유지가 되고 봄 되면은 맛있는 나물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고구마 캐고 난 자리에 이렇게 나물씨를 넣어놨다가 봄에 맛있게 반찬을 해 먹으면 좋겠죠. 나물 귀할 때요. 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시장 가면 씨를 팔아요. 음, 봄동씨를 달라고 하면 봄동이라 하든지 겨울초라 하든지 그러면은 씨를 팔거든요. 저는 이거 그냥 살려고 갔더니 농협에 가니까 없어갖고요. 그냥 이웃에서 얻었거든요. 그냥 시골은 그래도 인심이 좋아요. 아, 씨 사러 갔더니 씨가 없더라 이러니까 또 우리 집에 있다 하면서 이웃에서 주네요. 그래서 이렇게 심고 이만큼 남았는데 이건 또 다른 사람 줘야 되겠어요. 감사합니다.